82번 문제, 어려운 문제 아니지만 역함수의 성질을 잘 이용해서 우리가 특히 요 성질 fx equal y 이렇게 있을 때 요 안에 거랑 밖에 거 자리가 바뀌면 f inverse y는 x가 되고 반대로 이렇게 자리가 바뀌면 inverse가 사라지고 요걸 잘 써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요거 갖다 쓸 수도 있지만 그래가지고 자리를 바꾸면 fx 제곱이 그냥 뭐가 된다는 얘기야? X가 된다는 얘기인 거지. 여기서도 f의 합성 g inverse x 제곱이 x잖아. 그럼 요 안에 있는 요 녀석하고 밖에 있는 요 녀석이 또 자리를 바꾸면 f inverse x가 g inverse x의 제곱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려 했냐면 f 합성 g 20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G20을 구하려면 G함수가 있었는데 지금 G함수가 안 보이잖아. 요 inverse가 없어져야 되냐. 그러니까 또 요 밖에 있는 요 녀석하고 요 안에 있는 요 녀석 자리를 또 바꿔주는 거야. 그럼 G 안에 얘가 들어온 거지. F inverse X가 들어오고 요 X 제곱이 밖으로 나가는 거야. 그때 우린 G 안에 누가 들어가면 좋겠어? 20이 들어가면 좋겠어. 그러니까 G 안에 요 놈이 딱 20이 되면 좋겠다고. G inverse X. 근데 아까 여기 G inverse X잖아. 얘가 얼마가 되면 20이 되면 좋은 거지. 그럼 결과적으로 X는 뭐가 되는 거냐면 루트 20이 되는 거야. 그런데 그 X 루트 20인데 여기가 X 제곱이기 때문에 얘도 그대로 누가 되는 거냐면 그거에 제곱하니까 그대로 얼마가 되는 거야? 20이 돼서 결론적으로 G20이 20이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20인 거고 이제 우리는 F20을 구하면 되는 거야. F20. 그럼 여기서도 똑같아. F20이니까 요 가로 안에 있는 얘가 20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X는 뿔마 루트 20인데 아까 양의 실수 전체라고 그랬으니까 그 중에 루트 20이 돼서 우리가 찾는 답은 4, 5, 20이니까 2 루트 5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역함수의 성질만 잘 사용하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인 거지.